K5 하이브리드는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사랑에 빠지게 하는 매력을 소유한 차량이죠. 2024 K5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말하고 가성비 있게 출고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4 K5 하이브리드는 상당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효율성과 성능이 너무 좋아져서 당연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인기를 감히 부정할 수 없도록 좋은 연비와 정숙성, 승차감을 지니고 있죠. 디자인이 과하다는 평가가 있고 바뀌기 전이 낫다는 말도 나오는데 이는 K5 하이브리드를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편의사양이 너무 좋아졌고 실내 공간도 넓어졌기 때문에 차량을 타본 분들은 전 차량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만족하시는데요. 오너 평가를 보면 가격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유지하면서 오너님들의 만족을 이끌어냈습니다. 아래는 오너님들이 직접 남겨주신 오너 평가의 일부를 가져와 봤습니다. 가격만 빼고 중형 세단 중 탑, 최고의 차다, 연비가 괜찮은 편이다, 너무 편안하고 조용하다. 이처럼 K5 하이브리드는 디자인, 주행, 거주성, 품질, 성능, 연비까지 만족도가 모두 높아 단점을 찾기 힘든 차량인데요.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죠. K5 하이브리드의 기본 가격은 3,183만원에서 3,811만원으로 조금 비싸다는 평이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가격 부담을 최소화하여 탈 수 있는 방법부터 혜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시간이 없으셔서 최저가 견적만을 서둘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상담 링크를 클릭하여 상담 접수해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총판만의 차별화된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2024 K5 하이브리드는 초보 운용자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만큼 안전 기능과 가격이 중요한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좌우 사각지대 경고, 차로 유지, 속도 제한, 이탈 충돌 방지 등 각종 운전자 주행 보조가 활성화되어 있으며 트림 레벨에 따라 추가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설명하기 전에 하이브리드 혜택을 알고 계시고 공영주차장, 세제 혜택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공해차 혜택이 2024년까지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움직이셔서 2024년까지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K5 하이브리드 가격 부담을 줄이는 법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장기 렌트나 리스를 활용하는 것인데요. 절세를 원하시는 회장님들도 많이 이용하시지만 처음 차를 운용하시거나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는 사회초년생들은 보통 초보 운전자이기 때문에 사고 위험도 높고 그만큼 보험료도 높으실 겁니다. 본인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사고가 나면 차량과 몸이 동시에 다치고 망가지게 되어 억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봐왔고요. 하지만 장기 렌트나 리스를 활용했을 경우 사고가 발생해도 보험료가 오르지 않습니다. 또한 K5 하이브리드 같은 국산차 렌트는 사고 감가 페널티가 부여되지 않습니다. 사실 원래 리스의 경우 사고 감가 페널티가 부여되는데요. 현재 저희에게 리스를 문의주시면 한정 리스 혜택을 들고 있기 때문에 사고로 차량이 파손되더라도 비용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차종들이 있습니다.
혹여 사고가 나더라도 몸만 챙기면 되는 것이죠. 차량에 신경 쓰지 말고 수리가 되면 만기 시에 반납만 하면 됩니다. 이 밖에도 장기렌트와 리스의 장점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가격의 부담을 20% 이상 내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지금부터 2024 K5 하이브리드의 가격 부담을 어떻게 내릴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와 리스를 이용하면 초기 비용이 적고 차량 비용을 모두 내는 것이 아니라 차값 총액에서 잔존 가치를 뺀 금액만큼만 월 고정비로 나누어 납입하면 되는데요. 때문에 차량의 가격을 다 내야 하는 할부에 비해 월 납입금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자차로 구매할 시 차량 유지 비용과 부가 비용을 생각해야 함은 물론이고 감가상각되면서 차량을 처리하기도 번거로워지죠. 하지만 렌트와 리스를 활용했을 경우 차량을 편리하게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고 신상 차량을 계속해서 바로바로 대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최신 기술을 지닌 차량들을 계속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자동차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차량도 빠르게 바꾸는 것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처음 차를 구매하거나 사회초년생 분들에게는 더욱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복잡한 것은 대여사를 선택하는 과정인데요. 전국의 대여사가 굉장히 많고 대여사의 조건과 혜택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대여사를 고르는 게 번거롭습니다. 잘못 골랐을 경우 적잖은 손해를 보기도 하고요. 저희는 수많은 대여사들의 최저가 견적을 비교 분석하여 고객님들에게 가장 유익한 조건과 혜택들로 견적을 내어드리겠습니다. 공개 프로모션은 물론 비공개 프로모션까지 챙겨드리니 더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차량을 받으실 수 있죠. 2024 K5 하이브리드의 견적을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상담 링크로 문의해주세요. 혜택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혜택을 듣고 선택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은 2024 K5 하이브리드의 장점과 함께 K5 하이브리드를 가성비 있게 출고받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장점이 많은 K5 하이브리드를 꼭 합리적으로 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차량 정보와 혜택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